안녕, 여행하는 민기입니다. 지하철 여행기 잘 보고 계신가요? 오늘은 세마역, 지난번 세마역 독산성 편에 이어 또 다른 여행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출구로 나가 오른쪽으로 걷다 보면 큰 도로가 나옵니다. 도로를 끼고 오른쪽으로 쭉 걸어주세요. 오늘의 관광지 죽미령 평화공원과 유엔 참전 기념관입니다. 처음엔 신호등이 어디 있나 했는데 기념관 입구 앞에 있었습니다. 앞에는 탱크가 보이네요. 엠 사십팔 전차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미군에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뒤로는 대공포와 장갑차, 기관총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특별 전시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군사용 카메라 전시는 매우 희귀하고 한 대밖에 없는 카메라도 전시되어 있다고 하네요. 바로 들어가서 관람해 보았습니다. 상설 전시하고 있는 육이오 전쟁 이야기와 유엔군의 활약을 천천히 보고 종군기자 카메라도 둘러보았습니다. 총같이 생긴 카메라도 있네요. 비행기용 총기 카메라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용했다고 하네요. 종군기자들은 동방의 작은 나라의 소식을 알리기 위해 목숨을 걸고 발품 팔았습니다. 육이오 전쟁을 주제로 한 퓰리처상도 있다고 하는데 댓글 참고해주세요. 특별전시 뒤에는 유엔 참전용사를 기리는 명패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스미스 평화관. 어린이를 위한 공간과 스미스 부대와 이곳 오산 죽미령 전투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들어가면 미국 전투기 내부와 함께 브이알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브이알은 전투기 내부에서 상륙하는 것까지 상영되어 있습니다. 육이오 당시의 사진들이 있네요. 부산에서 대전으로 가는 기차역을 지났습니다. 기차를 타면 창밖의 풍경이 바뀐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이번에 특별 기획한 프로젝트 솔저 사진전을 구경했습니다. 이곳 스미스 전시관에서 칠월 십오일까지 볼 수 있고 라미 사진작가의 육이오 참전용사 사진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참전용사분들 감사합니다. 사진 전시를 보고 스미스 평화관을 나와 스미스 평화관에는 카페가 있고 이곳은 카페 외부의 모습입니다. 외부의 공원과 산책로 모습입니다. 산길을 따라 가볍게 한 바퀴 둘러볼 수 있습니다. 경사로는 완만하여 쉽게 올라갈 수 있었으며 정상에는 큰 태극기와 전망대가 있습니다.
이 시계는 이곳 죽미령 전투가 시작한 여덟 시부터 두 시까지를 나타내며 가운데 꽃은 그들의 희생을 기린다고 하네요. 용사분들의 헌신으로 저희가 이 땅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